이재명, 한미동맹, 한반도 비핵 평화 공존 때 글로벌화. 이유 에디터. 지금까지 우리는 교과서에서 민주주의의 원형을 그리스 아테네라고 배웠지만 아마도 현장의 민주주의의 실제 모습은 이천이십사 년 겨울에 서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미국을 방문 중인 이재명 대통령은 이십오 일 워싱턴 디씨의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 행한 더욱 찬란하게 빛날 한미동맹의 전성기로 함께 나아가겠다란 제목의 연설에서 작년 십이 삼 윤석열 내란을 극복한 한국민의 빛의 혁명을 소개하며 이렇게 말했다. 이 자리에는 존 햄리 씨에스아이에스 소장을 포함해 여러 한미 관계 전문가들이 참석했다. 이 대통령은 케이팝 데몬 헌터스를 언급하며 대한민국이 문화 강국으로 알려지고는 있지만 앞으로는 아마 새로운 민주주의의 전형으로 알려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한다며 문화 중에서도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그야말로 가장 최종적인 종합예술 문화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이 정말 특이한 친위 쿠데타라는 이 혼란상을 응원봉을 들고 즐겁게 노래 부르면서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권력을 이겨냈다. 이건 정말로 민주주의의 새로운 모범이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강조했다. 이 대통령은 대한민국이 식민지에서 해방된 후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루고 오늘날 최첨단 기술과 문화 강국으로 발돋움한 것을 빛나는 성취라고 말한 뒤 그 중심에는 역사의 고비고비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든 우리 국민의 역량과 의지가 자리 잡고 있지만 미국과 국제사회의 기여를 빼놓고는 오늘의 대한민국을 결코 설명하기 어렵다고 미국의 역할을 평가했다. 이 대통령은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초고속 경제성장의 과정에서 또 서슬퍼런 독재 정권에 맞서서 민주화를 이뤄내는 그 과정에서 미국이 보내준 지지와 협력은 언제나 큰 힘이 되었다며 칠십 년 세월만큼 견고했던 한미 양국의 연대는 지난해 십이월 삼일 벌어진 친위 군사 쿠데타의 극복 과정에서도 빛을 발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총칼 든 쿠데타 세력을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진압한 그 힘은 전 세계의 오색빛깔 K민주주의의 위대함을 선보인 대한민국 국민에게서 나왔다. 동시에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노력에 변함없는 신뢰와 연대, 그리고 일관된 지지를 보여주신 미국 조야의 여러분들 덕분이기도 하다고 고마움을 표시했다. 이 대통령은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과 러시아와의 밀착, 우크라이나와 중동의 전쟁, 핵심 광물을 포함한 글로벌 공급망 위기 등을 전례 없는 도전으로 규정한 뒤 한미동맹을 근간으로 한 국익 중심 실용 외교를 통해 대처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피력했다. 그러면서 안보동맹이자 경제동맹인 한미동맹을 이제 국익 중심의 실용동맹으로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다. 이에 이 대통령은 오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서 한미동맹을 안보 환경 변화에 발맞추어 더 호혜적이고 미래지향적으로 현대화해 나가자는 데 뜻을 함께 모았다고 전했다. 이 과정에서 미국에 대한 방위 공약과 한미 연합방위 태세는 철통같이 유지되지만 한반도 안보에서 한국이 보다 주도적 역할을 해나갈 것임을 밝혔다.
이 대통령은 국방비를 증액할 것이며 늘어난 국방비는 우리 군을 이십일 세기 미래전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스마트 강군으로 육성하기 위한 첨단 과학기술과 자산을 도입하는 데 사용될 것이다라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간 첨단 방산 협력을 더욱 확대해 나가겠다는 의사를 밝혔다고도 했다. 다만 국방비가 얼마나 증액할지, 미국의 무기 구매에 얼마를 사용할지 등은 언급하지 않았다. 북핵 문제를 한반도에서 아직 해결 못한 시대의 잔재라고 표현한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 한반도의 평화 정착, 비핵화를 위해 긴밀히 협력해 나가기로 했다며 한반도에서 핵확산 금지 조약 상 의무는 철저히 준수돼야 하고 그것이 남북 모두의 이익에 부합한다는 점도 분명하다. 한국은 엔피티 체제를 준수하며 비핵화 공약을 철저히 지키겠다고 약속했다. 남북 관계에 대해선 한미 양국은 북한의 도발에는 강력히 대응하는 동시에 북한과의 대화를 위한 노력도 병행해 나갈 것이다라면서 화해와 협력의 남북 관계야말로 한국과 북한 모두의 그리고 나아가 한국과 미국 양국 모두의 이익이라 확신한다고 강조했다. 이 대목에서 미래 한미동맹의 성격에 관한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던졌다. 이 대통령은 한반도의 비핵 평화와 공존의 길이 열릴 때 한미동맹은 한반도를 넘어 글로벌 차원으로 업그레이드될 것이다라고 말한 것이다. 그동안 트럼프 행정부가 주한미군은 물론 한국군이 대북 도발 저지를 넘어 대중국 저지에 동원될 수 있도록 주한미군의 유연성과 한미동맹의 현대화를 강하게 압박해왔던 점을 고려할 때 이 대통령의 이 발언은 당장은 어렵다는 뜻으로 읽힌다. 이 말은 뒤집어보면 미국이 원하는 대로 한미동맹을 한반도를 넘어 중국, 러시아 저지 등 글로벌 차원으로 업그레이드하려면 한반도의 비핵평화와 공존의 길이 열리도록 적극적으로 역할을 하라는 주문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이다. 주한미군 유연성과 한미동맹의 현대화 문제를 한반도의 비핵평화와 공존과 연계시킨 것이다. 이 대통령 발언의 진위는 좀 더 두고 볼 일이지만 액면 그대로라면 한국이 주권국가로서 자기 목소리를 낸 사례가 아닐 수 없다. 앞서 제이비어 브런슨 주한미군 사령관은 지난 오월 구일 미 하원 군사위 청문회에서 한미연합사는 동북아 전체 안보를 위해 어떤 적이든 침략을 억제할 것이라고 말하는가 하면 십삼 일 미 디펜스 뉴스 인터뷰에선 주한미군이 대북 억제력과 함께 동해에서 러시아를 억제하고 서해에서 중국을 억제할 잠재력을 제공한다고 주장했고 이틀 후인 십오 일엔 미군 육군협회 하와이 태평양지상군 심포지엄 연설에서 한국은 일본과 중국 사이에 떠있는 고정된 항공모함과 같다고 말해 한국을 대중 전초기지로 삼겠다는 인식을 거듭 드러냈다. 그러나 브런스의 이런 발언들은 노무현 정부 때인 이천육 년 일월 십구일 발표된 주한미군 전략적 유연성에 관한 한미 공동성명 제이 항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다. 이 조항은 미국은 전략적 유연성의 이행에 있어서 그것이 한국민의 의지와 관계없이 동북아 지역 분쟁에 포함되지 않을 거란 한국의 입장을 존중한다고 명시하고 있다. 미 국방부 일각에선 천구백오십사 년 발효된 한미상호방위조약 제삼 조의 태평양 지역에서 타 당사국에 대한 무력 공격이라고만 돼 있어 한국군이 북한과의 전쟁에서만 미국과 함께 싸운다는 제한이 없고 주한미군과 한국군이 유사시 대중 전투에 동원될 수 있다는 주장마저 내놓고 있다. 한미일 협력도 언급했다.
이 대통령은 한미동맹의 새로운 역사에 빠질 수 없는 또 하나의 파트너가 일본이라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미일 협력을 긴밀히 다져나갈 것이다. 삼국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공동대처하며 인도 태평양 지역과 글로벌 차원에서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 더욱 노력해 나갈 것이다라고 말했다. 앞서 이날 정상회담에서 트럼프는 일본군 위안부 등 일제과거사 문제에 대한 한국의 집착으로 한일 관계 개선에 어려움을 겪었다면서 일본을 두둔하는 모습을 보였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트럼프는 한국이 아직 위안부를 생각하고 있어서 내가 두 나라가 함께 하도록 만드는데 다소 어려움을 겪었다면서 고발켰다. 일본은 앞으로 나아가고 싶어한다. 그러나 한국은 그 문제에 매우 집착했다고 주장했다. 그는 일본은 한국과 매우 잘 지내고 싶어한다. 훌륭한 국민들이고 훌륭한 나라라고 생각한다며 한국이 일본과 훌륭한 관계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트럼프가 소인수 회담 과정에서 한일 관계를 묻는 기자의 질문에 위안부 문제 등 아주 민감한 이슈가 있는 것으로 안다. 과거의 일 때문에 한국과 일본이 잘 지내기가 어려운 것인가라고 묻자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께서 한미일 협력을 매우 중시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트럼프 대통령을 뵙기 전에 일본과 미리 만나서 대통령께서 걱정할 문제를 미리 정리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언급했다. 그러면서 일본에 가서 이시바 시게루 총리를 만났을 때 우리가 갖고 있던 많은 장애 요소가 제거가 됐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덧붙였다. 한편 트럼프는 이날 취재진이 중국 방문 계획을 묻자 이 대통령을 쳐다보며 아마도 우리가 같이 갈 수 있다. 같이 가고 싶나? 비행기를 같이 타면 된다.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고 오존층도 조금 보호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한 뒤 이 대통령의 팔을 툭 치면서 농담이지만 원한다면 같이 갈 수 있다고 말했다. 이에 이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하고 같이 갔으면 좋겠다고 화답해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연출됐다.